그러면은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お帰りなさいませ。お疲れの際はいつでも当宿へ。
どうするんだ。
出発ね。
備えろ。さっさと終わらせよう。
探索に戻りましょう。
자, 이제 여기도 열렸어요. 보물상자 같은 게 있네. 획득한 아이템들은 획득을 했다고 표시를 해둡시다.
下がって。
炎属性が弱点だ。
了解。
그냥 때려도 죽겠죠?
消耗せずに済んだな。
또 표시해둔 데가 은근히 없네요. 여기 여기요. 아이고 아이고. 그냥 보물상자 있네요. 상자가 왜 이렇게 많지? 많으니까 되려 불안하네요. 다 먹고 가자.
ピリピリしてきたな。
중간에 씁시다. 다 먹음. 아이고.
お出ましか。
さっさと終わらせ よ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게다가 처음 보는 몬스터인데? 이럴 수가.
はっ、
아이고.
しまった。
これでどうだ。物足りねえな。
記録しといたから。
조이는 담쟁이 덩굴? 조이네요. 왜 이렇게 안 가봤지? 이렇게 다 안 살펴봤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완성을 안 했을까요? 돌아볼까?
警戒して。
う。まずい な。
아, 얘네들 때문에.
備えろ。
아이고.
軽く撫でてやるか。
어, 한 턴 안에 정리 못하면은 난입해옵니다. 정리를 해줘야죠. 낭창낭창한 덩굴 때리고, 뒤에 있는 애들은 약점으로 잡히겠지? 좋아.
バイバイ。
아우, 너무 어때?
おととい来やがれ。
이렇게 이러면 쟤랑 안 싸워도 되죠? 지도 잘못 그렸잖아. 이거 박혀있지도 않은데 박혀있다고. 이렇게 되겠지?
敵よ。
残攻撃とかに弱いんだっけか。
わかったわ。
그냥 잡으면 됩니다.
さよなら。
楽勝。面倒だなったく。
어이구, 또 있어.
ち、気づかれたか。
어이구, 얘를 유도를 해갖고 돌아서 갑시다.
이렇게 길이 있고, 옆에도 길이 있고, 위로도 길이 있어요. 어? 내려가는 길이다.
よし、次から楽になりそうだな。
어이구 이런. 요 빨간 발판은 밟으면 데미지를 얻습니다. 이때는 이제 뭐냐, 아이템이 없네? 어? <laughs> 요 발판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아이템이 있는데 안 갖고 왔네요. 그러면은 지금 구 층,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게 십오 층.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잡을 수 있어요. 가자.
ち、気づかれたか。
싸워. 조금 위협적으로 생긴 코끼리인데
やっちまったな。
잡아버립시다. 빨간색이니까 왠지 얼음에 약할 것 같지 않습니까? 일단은 정량을 분석을 해보고 어, 머리를 한번 때려봅시다.
私の仕事よ。
集中っと。
어, 힘을 모으네요. 힘을 모을 때는 아이템을 써주면 되죠. 일단 얘는 딜을 해주고, 얘가 이제 아이템을 어? 어? 없어. 아이고, 없구나. <laughs> 그러면은 아이템이 있는 줄 알았는데 다 없네요. 좀 데미지가 클 텐데 패링으로 앞줄의 데미지를 한번 무효화해봅시다. 그리고 얘한테 regenerate 걸어주고, 막 얼음이 약점처럼 보이니까 얼음을 때려보고요. 공격을 막을 수 있게끔 한 번 더 헤드 스나이프 해볼게요.
私の仕事よ。外さない。
아, 봉인 성공.
いいわね。
근데 머리를 쓰는 공격을 할 것 같죠?
保 険代わりだ。
아니네요. 공격이 뭐였지? 머리는 봉인했는데 머리로 쓰는 공격이 아니네. 상관없어요. 데미지가 제 딜이 더 훨씬 좋기 때문에.
얼음 속성이 약점인 것 같죠? 레그를, 레그를 snipe 해봅시다.
次ね。
決めるぜ。
어, 약점 아닌 것 같은데? 어.
狙い通り。
어, 다 봉인. 봉인 잘 걸리네요. 이렇게 되면 다 때릴 수 있겠죠? 그러면은 번개?
これでどうだ。
오토로 해도 잡겠다.
おととい来やがれ。
新種新種っと。
여기가 이렇게 연결돼 있었던 것 같죠? 데미지 입는 발판이고 보물상자가 그리모어를 하나 주네요. 음, 구 층 막힌 곳 없고 십 층 여기? 여기 하나 막힌 곳 있네요. 여기까지는 빨리 가려면은 어디로 가야 할까? 여기로 가면 이렇게 쭉 돌아서 너무 돌아야 돼. 이쪽이 차라리 더 빠를 것 같지 않습니까? 이쪽.
あ、ここ。
雑魚ね。
잡몹들. 일단은 호랭이부터 화염으로 광역을 주고,
じゃあね。
決めるぜ。おととい来やがれ。
저기 위험한 녀석이 한 마리 더 있는데, 어, 뭐야?
気づかれた か。
언제 쫓아오는 거야? 문을 지나가면 못 쫓아오죠? 보라수정 문 한 번 더 열어보고요. 여기도 뭐 보물상자 있네요. 이렇게 생긴 거겠지?
물약들. 네잎 클로버는 뭐지? 이거는 희귀한 소재네요. 가서 팔고 와야겠다. 일단은 잘못 눌렀어요. 일단은 마을로 돌아갔다가 뭐 이 이후에는 막힌 곳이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暴れ足りねえな。
상점에서 아까 먹은 잡템을 좀 팔아주고요.
いらっしゃい。どれを売ってくれるの？ありが、新しいのがあるから見てってね。
네잎 클로버는 그리모어가 생성된 경우 소모템이네요. 소모템이네.
さあ、他に何かある？
일단 잡템도 좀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같은 상황에서 굉음탄을 한 두 개 정도 사주고
どうぞ。
일단은 나가봅시다. 제가 창고에 몇 개 넣어놓은 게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毎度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し た。こちら、お帰りなさいませ。 アイテム です ね。
창고에서도 뭐, 아이고, 맡기는 거 말고
他にアイテムですね。
소비템 중에 뭔가 맡겨놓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이 방울 하나만 갖고 가고 혹시 모르니까.
こちらですね。どうぞ。
아, 여기 굉음탄도 많았네. 괜히 샀네.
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여관에서 잠깐 쉬고
長泣き鳥、はい。では、お部屋にご案内いたします。
다시 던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それでは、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숙박비가 계속 올라요. 한 번 묵을 때마다 점점 올라.
わかった。
行きましょう。
자, 저는 지금 제삼 계층 십오 층 탐색하고 있습니다. 어? 아, 여기 보스몹이네요.
ねえ。
일단
貴様。
자, 싸울 마음은 없다. 일단
うん。
<laughs> 미안. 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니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어? 어이구.
내 말을 한번 잘못했어.
ひゅ
야, 뭐가 끼고 앉아있는데도.
ちょっと。
그래, 역시 여자가 개념이 있어.
樹海の守護者、コロトラングルよ。汚れた侵入者どもを打ち砕け。
아,
やるしかない。
굳이 꼭 싸워야 합니까? 아이, 꼭 싸워요 또.
下がって。
싸우는 것밖에 몰라 인간들이. 정말 꼭 이래야만 합니까? 일단 약점을 알아내야 하니까 딜을 넣기 전에 상대의 정보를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해석 글라스를 사용하면은 상대의 정보를 볼 수가 있죠. 아마 약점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일단 확인을 하고요. 뭔가 머리를 쓰는 기술을 사용할 것 같으니까 헤드 스나이프를 통해서 머리 봉인을 노려줍시다.
こっち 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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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保険代わりだ。
자, 일단 브레인랜드로 머리 봉인을 한 번 더 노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도발은 썼는데 Area Cure를 써주고, 어, 화염 속속이 약점이 있네요. 그러면은 화염 공격을 쓰기 전에 정량 분석을 통해서 약점을 붙였을 때 데미지를 상승시킵시다. 그래도 뭐 헤드 스나이프 계속 노려주고요.
上がってきた。
次ね。
아, 아이스 브레스 아픈데?
狙いをつけて。
많이 아픈데요. 아이템을 써야겠다. 소마를 통해서 안 갖고 왔네? 보스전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전체 회복약을 안 갖고 왔네요. 그러면은 얘만 회복을 해주고 계속 이거 써줘야겠다. 이제는 불의 술식을 계속 써주고요. 머리 봉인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데미지를 붙입시다.
外さない。
待たせたな。
回復するわ。
한 번 더 Delay Charge. 그리고 얘는 Chase Fire를 씁시다. 혹시 모르니까 Delay Heal을 써주고요. 불의 술식 계속 써줍시다. 오, 뭐야 저건. 물리 속성 공격력이 상승했다고?
これでどうだ。
狙いをつけて。
Spear Involve, 한 번 더 Chase Fire. 정량 분석이 남아있으니까 계속 불 데미지를 줍시다.
回復する。これでどうだ。
狙いをつけて。
아,
グリモ
도발은 항상 걸어줘야죠. 정량 분석을 해주고 계속 뭐 데미지를 주는 속에 데미지를 주는 게 좋겠네요.
こっちよ。
팔봉인?
好きに暴れろ。
가드 계열 공격이 안 통하네. 일단 방어력 올려주고요. 할 거 없을 땐 Delay Heal.
集中。
계속 아까 전처럼 싸워줍시다.
いって。
外さない。
命の息吹よ。避けるなよ。決める。
外さない。
와, 크다. 피격이 하나도 안 되네.
다리가 봉인돼갖고, 씨. Freeze Guard 한번 걸어볼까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스킬인데. Delay heal. 뭐 어렵진 않네요.
こっちよ。
추가적으로 저기 뭐 늘어나거나 하지 않으니까.
逃がさね
外さない。
Freeze Guard 계속 걸어주고. 할 거 없을 때는 역시 Delay heal. 못 써? 아, Delay heal이 이제 들어가는구나.
え。もう大丈夫だ。
こっちよ。
集中っと。
어,
黙らせる。
たく、しつけえな。
사이먼이 잠들었잖아. 위험한데요.
逃がさね
아,
回復するわ。
え。ぜ
언제까지 내성이 높아지는 거야?
私の仕事よ。こんな。
아!
わた。
上がってきた。
어, 오라 해제됐고요. 어, 마나 다 썼어. 소생.
見えたな。
さあ。
やったわね。
아이,
守らなきゃ。
強い。
갑자기 세지냐.
さあ。
다 쳐자고 있잖아.
なんてことを。痛い。
아이고. 자, 마지막 부활템이고요. 자힐을 해야겠나? 힐을 해야겠죠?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말고. 아, 아, 진짜.
大変。わたし、
어쩌란 거야.
立て直せるか。
아, 다 잡았는데. 졌네요. 이건 어, 이길 수가 없다. 아이템을 좀 더 챙겨와야겠네요. 죽여라.
貴様。
<laughs>
私の任務か。
게임오버 노래가 되게 발랄하네요. 몰랐는데. 한번 <laughs> 재도전 할 수 있다네요. 도전하지 않겠습니다. 돌아가. 이 보스전을 해야 된다는 거를 잊고 있었어요. 아이템 주부, 주우러 다니느라고. 이렇게 되면은
よし、今日はこれで終了。
아이템을 좀 더 챙겨야겠죠.
いらっしゃい。今度は何か買ってってね。
お帰りなさいませ。
일단 저 녀석이 불속성 약점이라는 것도 알았으니까
アイテムですね。
소마 일단 다섯 개 다 찾고,
こちらですね。どうぞ。
요것도 하나 갖고 가고,
こ ちらですね。どうぞ。こちらで すね。
부활템도 갖고 가고,
どうぞ。
무게 불꽃 속성
こちらですね。どうぞ。
이 정도만 있으면 될까?
他にどうかお気をつけ て。
이게 뭐야, 왜 내 인벤토리가 이렇게 꽉꽉 찼지? 다 소모템으로 꽉 찬 거야?
<laughs> 진짜 소모템으로 꽉꽉 찼네요. 몇 개는 좀 맡기고 와야겠다.
お帰りなさいませ。アイテムですね。
일단 요거는 맡기고,
では、お預かりします。
혼란의 향 같은 경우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다 맡기고요.
では、お預かりします。他にどうかお気をつけて。
そうね。
じゃ、行きましょう。
재도전 합시다.